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육 절은 베드로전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과 연결되어 마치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어 다시 한번 구원의 기회가 온다는 연옥설을 지지하는 것처럼 보이는 성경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에서 영혼 불멸설에 의심을 품다가도 마치 영혼 불멸을 확인해 주는 것과 같은 이 성경절을 보고는 죽은 자에게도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어 많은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과연 이 성경절이 영혼 불멸과 지옥에 있는 영혼들에게도 제이의 기회가 있다는 설을 뒷받침하는 성경절이 될 수 있나요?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어 다시 한번 구원의 기회가 온다는 연옥설은 성경적인가요? 아니면 비성경적인가요? 성경적과 비성경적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나요? 베드로전서 사 장 육 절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이 성경절을 죽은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어 구원받을 두 번째 기회가 있다고 해석하면 몇 가지 모순이 생깁니다. 영혼 불멸을 믿는 기독교인이라 하더라도 사람이 죽은 다음에 영혼이 천국과 지옥에 간다고는 생각하지만 지옥의 영혼들에게 두 번째 기회가 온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죽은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된다고 생각하면 스스로 모순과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첫 번째, 베드로전서 사 장 오 절에서 산 자뿐 아니라 죽은 자까지도 심판하시는 엄정한 심판을 강조하셔 놓고 육 절에서 죽은 자에게 두 번째 기회가 있다고 말하는 것은 이 절에서 말하고 싶은 베드로의 의도가 아닙니다. 두 번째, 베드로는 지금 복음을 모르는 악인들로부터 박해와 고난을 받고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거절하고 의인들을 핍박하는 사람들이 엄격한 심판대 앞에 선다고 해야 위로가 되지, 그들이 죽은 다음에 복음을 들을 두 번째 기회가 있다고 말하는 것은 성도들에게 도무지 복음이 되지 않습니다. 셋째, 만일 죽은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될 수 있다면 지금도 계속 전파되어야 하기 때문에 현재형으로 쓰여야 하지만 전파되었다는 헬라어 동사 유앵겔리스테는 단순 과거형으로 전파되었다는 과거에 일어난 이례적 사건을 의미합니다. 이 모순을 해결하기 위하여 일부의 학자들은 여기서 죽은 자란 영적으로 죽은 자, 즉 불신자들을 의미한다고 설명합니다. 때로는 죽은 자를 영적으로 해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설명의 최대의 난점은 바로 전절 베드로전서 사 장 오 절의 죽은 자가 문자적으로 죽은 자인데 그것을 설명하는 육 절의 죽은 자를 영적으로 해석한다는 것이 앞뒤가 맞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또한 영적으로 죽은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것은 지금도 계속되는 일인데 과거형 동사를 썼다는 것도 설명하기 힘듭니다. 그러므로 베드로가 이 서신을 쓴 목적과 전체 문맥을 고려하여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죽은 자들도 엄정한 심판대 앞에 설 것에 대해 언급하자 그렇다면 우리들의 죽은 가족이나 친척들의 구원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염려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생겨났습니다. 베드로는 그 의문에 대해 대답해 줄 필요성을 느끼고 죽은 자들의 운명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죽은 자들의 심판에 대해서는 죽은 자들에게도 그들의 생전에 이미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과거에 있었던 일이니 걱정할 것이 없다. 그들은 그들이 생전에 받은 복음의 빛에 따라서 자기들의 운명을 결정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육체로는 사람처럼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처럼 살게 하려 함이라는 말의 뜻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육체와 영은 문자 그대로의 우리의 육체와 영혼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서 육은 이 세상의 생명의 영역 혹은 사람의 정욕을 따라 살 수밖에 없는 인간적 삶을 나타내며 영은 부활한 생명의 영역 혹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영적인 삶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림을 받으셨으니, 베드로전서 사 장 이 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쫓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쫓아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전서 사 장 육 절 육체로는 사람처럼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처럼 살게 하려 함이니라.
다가오는 심판 선포는 그리스도교 교리 중 필수 부분인가요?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계시록 십사 장 육 절 칠 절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여기서 말하는 심판은 다가오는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다가오는 심판 선포는 바울과 그리스도교 교리 중 필수 부분입니다. 그리스도교는 인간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에 무지하게 버려두지 않고 간략할지라도 다가올 사건들의 개관을 포괄적으로 제시합니다. 그러나 심판 사상은 인류에게 좀처럼 환영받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펼쳐질 일을 대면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헬라인도 이 점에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이때부터 에비구레오와 스토이고 철학자들은 바울의 설명에 강하게 반대했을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육 절에 영으로는 하나님처럼 살게 하려 함이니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베드로전서 사 장 육 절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영으로는 하나님처럼 살게 하려 함이니라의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죽은 자들은 살았을 때 복음을 듣고 영접했으며 심판 때는 영으로는 하나님처럼 살 가치 있는 자들로 여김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베드로는 산자들이 죽기 전에 그들에게 전파된 복음 전파의 두 가지 결과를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살아있을 때 복음을 받아들인 자들은 구원을 받게 될 것이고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은 심판을 받아 멸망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의 신자들이 큰 관심을 보였던 예수 안에서 잠든 그리스도인들을 베드로가 언급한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반복합니다. 이 죽은 자들은 살았을 때 복음을 듣고 영접했습니다. 심판 때에는 영으로는 하나님처럼 살 가치 있는 자들로 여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동일한 은혜의 시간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결론입니다. 첫 번째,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사 장 육 절에서 말하고 싶은 것은 다음과 같은 것들입니다. 죽은 자들이 심판대 앞에 선다고 해서 성도들이 특별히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도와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는 그들의 생전에 이미 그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죽은 자들은 그들이 생전에 받은 빛에 따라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둘째, 죽은 다음에 복음을 들을 두 번째 기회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셋째, 베드로전서 사 장 육 절에 전파되었다는 헬라어 동사 유앵겔리스테는 단순 과거형으로 전파되었다는 과거에 일어난 일회적 사건만을 의미합니다. 감사합니다.